네, 안녕하세요. 이 문제에 대해서 학생들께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왜 실험 다 과정 이후에서, 예, 표시를 해볼게요. 실험 다 과정 이후에서 피스톤이 이렇게 완전히 눌러앉는 이유가 대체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에 앞서서 이게 추 A랑 추 B의 질량의 대소 관계가 사실 이 문제에서 주어지지가 않았어요. 물론 그림만 보고 추 B가 더 무겁겠네 라고 생각하신 학생들도 계시겠지만, 네, 출제자가 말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대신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추 B가 더 무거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써놓은 것 중에서 케이스 3번이 맞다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어지는 설명들을 보면서 네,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그 기본 개념, 좀 물리학적인 기본 개념을 다시 점검하시면요. 요 1번이랑 3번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강의에서 들으신 내용이고 2번 같은 경우는 진짜 이 문제에서만 등장하는 특수한 상황이거든요. 네, 1번부터 좀 보면은 힘이 평형, 피스톤이 정지해 있다는 거는 양쪽 압력이 동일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여기 써져 있는 건데 지우고 다시 설명해 볼게요. 어떤 물체가 정지해 있다는 거는 알짜 힘이 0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양쪽에 작용하는 힘이 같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피스톤 양쪽 면적이 다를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압력도 같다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피스톤 양쪽 압력 작용하는 게 그 크기가 다르다고 해보겠습니다. 대소관계는 제가 옆에 써놓은 대로 이렇게 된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작용하는 알짜 힘이 0이 아니죠. 그 방향은 이 압력이 더 큰 P2 쪽을 따라갈 테고요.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네, 물리를 모르더라도 이 정도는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계속 움직일 겁니다. 어떤 별다른 뭐 벽이 있다거나 하는 그런 제한 조건이 있기 전까지는. 네, 근데 정확히 어디까지 움직일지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 짓기는 힘드네요. 어쨌든 1번이랑은 굉장히 다른 상황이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기본 개념. 이상기체는 그 자기가 담겨있는 용기를 이렇게 사방을 동일한 압력을 가합니다. 어느 곳도 차이가 없이 똑같이 동일한 압력으로 때리게 돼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문제에 있는 상황을 그림을 좀 더 단순화해가지고 다시 그린 건데요. 네. 일단은 지금은 고정장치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이 안에는 당연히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고정장치를 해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서 어떤 새로운 압력을 갖게 될 거예요. P0라고 해볼게요. 물론 이 벽에도 똑같이 사방으로 동일한 압력이 작용하겠지만은 어차피 벽은 변화가 없기 때문에 굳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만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고요. 그럼 기본 개념 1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그 피스톤이 정지하는 상황에 대해서 궁금한 거고, 피스톤이 정지했다는 건 결국 요 양쪽에서 압력을 이렇게 계속 가해주기 때문에 P0가 P1이랑 같아지든지 P2랑 같아지든지 둘 중 한 가지 경우로 귀결되는 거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맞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왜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P0가 만약에 P2, 그러니까 P2가 돼가지고 멈춘다면 이게 왜 말이 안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선 여기는 힘이 평형을 이룬다는 소리니까 어디선가 멈추겠죠. 내려가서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2번 생각해보세요. 2번 생각해보시면은 얘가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죠. 단 제가 좀 상황 설명을 단순화하기 위해 이 피스톤은 무한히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얘가 이렇게 무한하게 올라간다는 뜻인데, 그러면은 부피가 무한해진다는 뜻이잖아요. 자, 그런데 온도가 일정한 상황에서는 압력 곱하기 부피가 몰수에 비례하는데, 부피가 무한해진다라는 거는 몰수가 무한하다. 네. 압력이 어떤 P1이란 값으로 일정한 상황인데 그게 어떤 무한소로 수렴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하죠? 네, 그래서 이거는 기각, 이럴 수 없습니다. 결과는 이게 맞아요.
자, 그럼 이 경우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요. 문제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부피가 더 커졌죠. 올라가가지고 어느 순간 이렇게 멈춘다는 뜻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2번 다시 생각하셔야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조작이 좀 서툴러가지고. 그럼 제가 어떤 제약 조건을 만나기 전까지 계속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그럼 기체가 이 통로를 통해서 계속 밀려 나가지고 결국 피스톤이 바닥에 눌러 앉게 되는 겁니다. 좀 물리학적으로 고급지게 설명한다면은 여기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 P2에 의한 힘과 같아질 때까지라고 하는데 뭐 사실 화학에서 이런 식으로 설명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어쨌든 2번을 생각하신다면은 왜 바닥에 눌러 앉는지 좀 납득이 이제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작이 서툴러가지고 화면이 막 번쩍거렸죠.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첫 영상이다 보니까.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추 질량 대소관계는 주어지지 않았지만 왜 추 B가 더 무거울 수밖에 없는지를 다시 볼게요. 케이스 2번이 절대 안 된다는 거는 납득이 되실까요? 왜냐면은 양쪽 압력이 다르면은 한쪽이 눌러 앉아버리는 건데 만약에 추 A가 더 무겁다면은 X 질량이 0이 돼버리겠죠. 근데 문제 조건 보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케이스 2번은 기각입니다. 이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양쪽 압력이, 그러니까 추 A랑 추 B 무게가 같은 상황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근데 만약에 같다고 해볼게요. 그럼 부피가 이렇게 변할 이유가 있을까요? 어차피 동일한 압력인데? 근데 그냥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단 그건 있어요. 만약에 그 상태에서 조그만 충격이라도 준다면은 이 양쪽이 대칭을 이루게 돼가지고 X와 Y와 부피가 같아지면서 이 부피가 2보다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케이스 1도 기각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 여기까지 생각하게 하는 거는 물리도 아닌데 좀 무리인 것 같고, 제 생각엔 출제자가 그냥 추B가 추A보다 무겁다라는 조건을 줬어야 되는데 그걸 까먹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교육청 문제다 보니까 그런 허점이 없다고 보장은 못 하거든요. 네, 여튼 왜 오른쪽 피스톤이 완전히 눌러 앉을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결론만 알아두시길 좀 권장드릴게요. 이걸 모른다고 해서 문제풀이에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거든요. 물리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 같은 경우 제가 기존의 그림이 좀 잘못된 게 있어가지고 촬영을 다시 해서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네, 역시나 잘못된 점이 있다면은 꼭 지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